3월 20일 금요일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성경은 아름다운 사람을 묘사할 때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29장 17절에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라고 말합니다. 레아를 표현할 때는 눈이 나쁘다고만 말했으나 라헬에 대하여는 곱고 아름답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음식을 먹을 때 맛있게 하면 맛있다고 합니다. 맛이 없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잘하는 것에 대해 잘한다고 말하고 표현하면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살고 계시죠? 지금 한번 해보세요. 옆에 누군가가 있다면. 그러나 잘못하는 사람에게는 조용히 기다려주는 것이 어떨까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잘못하고 있으면서도 잘한다고 스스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은 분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자기네 그룹의 사람들이 어느 한 사람을 지칭하면서 잘못하고 있는데도 잘한다고 말하게 되어지면 그를 보는 사람들이 분노하는 것입니다. 사과는 못할지언정 잘하고 있다고 말한다면 마음이 상하는 것입니다. 잘하는 것을 잘한다고 말하기는 쉽습니다. 잘못하는 것을 보고 말하는 것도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기도하는 것은 더 귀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잘못한 것을 기다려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어려움을 참아낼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시련을 견디어내므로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변화를 기다리셨듯이 인내와 기도로 세상이 변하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 우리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잘 참게 하여 주옵소서. 왜 하나님이 내 옆에 잘못하고 부족한 사람을 붙여줬을까 생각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사람 마음을 얻고 옆에 있는 사람들 얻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또 기다려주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또 모든 이들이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사 모든 이들의 분노와 마음 상함을 가라앉히게 하여 주시고 서로 불쌍히 여기며 인자하게 여김으로 하나님 국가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또 직업 공동체, 그리고 우리의 직장 공동체, 가정 공동체가 아름답게 하옵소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여 다 좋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응답을 즐겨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8장 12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잘 될 것입니다. 계속 잘 될 것입니다. 끝까지 잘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다시 만나겠습니다.